안녕하세요, 깡선균티비 깡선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에서는 펀쿨섹좌 고이즈미 신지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펀쿨섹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최근에 인터넷상에서 유행하고 있는 이 단어는 일본 정치인 고이즈미 신지로의 별명이며 현재 한국과 일본의 네티즌들에게 뜨거운 관심과 조롱을 함께 받고 있습니다. 펀쿨섹좌의 뜻과 유명해진 이유, 그리고 주옥 같은 그의 어록들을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펀쿨섹좌를 알아보기 전에 고이즈미 신지로가 누구인지 간단하게 말씀드려볼게요. 펀쿨섹좌의 주인공인 고이즈미 신지로는 일본의 전 총리인 고이즈미 준이치로의 아들입니다. 그런 정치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 현재 일본의 환경상인데, 환경상은 한국으로 따지면 환경부 장관에 해당합니다. 게다가 나이는 겨우 서른아홉 살인데 벌써 사선 국회의원입니다. 따라서 현재 고이즈미 신지로는 훈훈한 외모와 젊은 나이의 패기, 그리고 사선이라는 풍부한 정치 경험을 가졌으며 아버지가 전 총리라는 엄청난 배경을 가지고 정치계 아이돌로 통하는 인물입니다. 게다가 포스트 아베로 불리기도 하며 일본 총리의 차기 주자로 물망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 엄청난 정치인이 왜 조롱을 받는 것일까요? 고이즈미 신지로는 이천십구 년 구월 환경부 장관에 취임한 후에 뉴욕에서 화려하게 국제무대에 등장했습니다. 일본 환경부 장관의 자격으로 유엔 총회 및 기후 관련 국제회의에 참석한 것인데요. 이 회의에서 기후변화의 대책에 대해 질문을 받았습니다. 네, 올 것이 온 거죠. 이에 펀쿨섹좌는 일본을 대표하여 발언을 했는데 이 발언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기후변화와 같은 큰 문제를 다룰 땐 즐거워야 합니다. 그리고 쿨하고 섹시해야 합니다. 라고 발언을 한 것이죠. 그래서 탄생하게 된 것이 펀쿨섹좌. 펀쿨섹좌는 펀하고 쿨하고 섹시하게의 줄임말입니다. 좌는 대단한 인물이라는 뜻으로 뭐 본좌 이런 식으로 얘기 많이 하죠. 이를 붙여서 펀쿨섹좌. 유엔 회의 다음날 일본의 기자들은 펀쿨섹좌에게 어떤 의미로 즐겁고 쿨하고 섹시한 대책이 돼야 하느냐라고 물었고, 고이즈미 신지로는 여기에서도 골 때리는 대답을 합니다. 바로 그 의미를 설명하는 것 자체가 섹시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한 것이죠. 저는 살다 살다 유엔 총회에서 섹시라는 말을 들어본 적은 처음입니다. 그리고 환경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진지한 회의에서 쿨하고 섹시라는 단어를 사용하다니요. 이렇게 그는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펀쿨섹좌로 불리게 됩니다. 이 펀쿨섹좌의 멍청함은 전세계로 기사화되며 일본은 개망신을 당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랬으면 당장 청문회 열리고 촛불 집회 열리고 난리 났겠죠. 뭐 자리는 다르지만 예를 들어 정은경 본부장님이 티비에 나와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대책으로 우리는 펀하고 쿨하고 섹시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이랬다고 생각해보세요.
진짜 골 때리는 겁니다. 게다가 이 정도 멍청한데 지금까지 사선 국회의원을 했다는 점이 더 놀랍습니다. 일본의 정치 수준을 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그래서 요즘 우리나라 정치판이 꼴보기 싫을 때 펀쿨섹좌를 한번 보고 넘깁니다. 저를 평안하게 하는 펀쿨섹좌의 또 다른 어록들을 한번 알아보시죠. 지구온난화 대책회의에서 지구온난화에 대해 일본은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펀쿨섹좌는 또 명언을 남깁니다. 바로 지금처럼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은 지금처럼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뭐랄까요. 상당히 그럴싸해 보이는데 이상하죠? How to, 즉 어떻게 지구온난화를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점은 쏙 빼놓고 대답을 하는 펀쿨섹좌의 클래스. 다른 어록 보시죠. 코로나십구로 경제가 어려워지자 이에 대한 대책으로 경기가 좋아지면 반드시 불경기에 벗어나게 됩니다. 나는 그렇게 믿고 있다. 뭐 이 정도 되면 펀쿨섹좌가 멍청한 건 알겠고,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펀쿨섹좌의 보좌관들이에요. 아니, 지구온난화 대책회의나 코로나십구 경제위기 회의 등에 대해 분명히 예상 질문의 올바른 답변들을 보좌관들이 대본으로 써줄 거란 말이죠. 근데 펀쿨섹좌의 답변들을 보면 그런 게 전혀 없어 보입니다. 이걸 보면 보좌관들이 펀쿨섹좌를 강하게 키우나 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인터뷰에서 펀쿨섹좌는 지금까지 어처구니 없는 행동들을 반성하지 않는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이에 펀쿨섹좌는 반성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반성하고 있는데 반성하고 있다는 자세를 보이지 못한다는 점에서 반성해야 한다고 반성합니다. 한 문장에 무려 반성이라는 단어를 다섯 번이나 쓰며 반성 성애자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얼핏 보면 엄청 반성하는 것 같은데요. 약간 이런 어법이 낯이 익죠? 장금이에서 저는 홍시 맛이 난다고 하여 홍시 맛이 난다고 하였는데 왜 홍시 맛이 나냐고 물으신다면 홍시 맛이 나기 때문입니다. 이게 생각납니다. 또 저희가 초등학교 때 잘못해서 반성문 쓸 때 에이포 용지 분량 채우기 위한 꼼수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에이포 용지 두 장 세 장 채우려고 글씨 좀 크게 쓰고 모든 문장을 늘리잖아요. 어쨌든 이 펀쿨섹좌가 얼마 전 취임한 스가 총리와 더불어 차기 총리 후보로 올랐었습니다. 저는 펀쿨섹좌가 당선되지 못했다는 점이 너무나도 안타깝습니다. 이런 참된 정치인이 총리를 맡았으면 진짜 아베에다가 펀쿨섹좌 콤보로 이 연타 들어가서 볼만했을 텐데 말이죠. 스가 총리가 나이가 사십팔 년생으로 올해 칠십이 세입니다. 연세가 좀 많으신데요. 정계 은퇴하시기 전까지 펀쿨섹좌가 많은 업적을 쌓아놓고 올해 서른아홉 살이니까 한 삼 년 뒤인 마흔두 살부터 딱 이십오 년만 일본 총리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현재 인터넷에서 재미와 조롱으로 유행하고 있는 펀쿨섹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더욱 흥미진진한 점은 아직 펀쿨섹좌의 정치 인생은 계속되고 있다는 점인데요. 앞으로 그는 어떤 행보로 우리들에게 웃음을 선사해줄지 기대해보며 이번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깡선균티비 깡선균이었습니다. 빠바바밤.